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또 만났네요.
네.
응.
오늘은 며칠 차일까요?
오늘 29일째나요? 20일째나요?
19번째요.
19번째죠?
예, 19일.
19일. 응.
네네네. 오늘이 며칠이에요?
예?
아, 네네네.
오늘 2일이에요.
좋아요. 네네네네. 네, 알겠어요.
4월 2일.
아, 네.
응.
19일, 19, 19번째 만났네요.
네, 19번째.
네, 잘 다녀오셨어요?
네, 잘 들었는데 힘들었어요.
어머, 힘들었어요?
오늘은.
어머, 그랬어?
비 올라 그런지 몰라도 막 아직 걸어가는데도 힘들고 오는데도 힘들고 골반이 아파갖고 오는데도 쉬었다 오고 가는데도 쉬었다 가고 그랬어.
어, 그랬구나.
오늘 어제는 기분이 좋았는데 오늘은 엄청 처졌어.
날씨가 좋았는데도. 어, 그랬구나.
저 골반이 여기가 지금 많이 아파. 여기가.
어, 그랬구나.
그래가지고 허리가. 그래서 앉아있지 못했어.
어, 어, 그래, 아파가지고.
계속 걸었어. 계속 서서 다녔어. 응.
엄마, 그랬구나.
앉아있으면 더 아프고 더 아프고 이래가지고. 이 의자가 이 간격이 좁아야 되는데 넓은 거에만 있어가지고 앉으면 이렇게 자꾸 거리 이렇게 돼가지고 바짝 대고 앉아도 이 사이가 넓어.
음, 음,
이 의자가.
음, 음,
이거만 해 이만치면 됐어. 그랬어.
그랬구나. 그 어저께 만난 꼬마들은 또 만났어요?
오늘은 걔들이 조시가 안 좋은가 봐. 걔들도
<laughs> 아, 그래.
씹어죽 해가지고 같이 놀지도 않더라고.
걔네들이, 어,
각자 놀더라고.
각자.
땅에 다 이렇게 나중에 눈이 마주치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상태가 안 좋더라고.
아, 그래. 오늘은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래. 그런 날도 있지.
<laughs> 그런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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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그 애들도 그런데 뭐. <laughs> 그렇더라고.
뭐, 몸은 좀 힘들어도 뭐, 마음은 어때요?
마음은 좋아.
그래, 마음은 괜찮으신 것 같네.
마음은 맨날 똑같아.
아, 맨날 똑같아. 엄마 <laughs> 생각이 맨날 똑같아.
내 마음에는 맨날 똑같아.
아, 그래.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어머, 어떡하냐.
바르고 갔는데도 약을.
음,
바르고 먹고 갔는데도.
어,
아파, 엄청 아파. 그런데 친구가, 저 팀장이, 이제 여기 207동 친구가 카스테라를 그 녹차 카스테라 내가 좋아하는 거를 사가지고 걔한테 전화를 했더래.
어, 음, 음,
어디야? 그래서 푸른소리 있으면 이제 푸른소리 올라고 걔가 그랬대.
음, 음, 음,
보고 싶어서 이제 보려고. 나는 이제 성당에서 봤는데 걔를 못 봤잖아. 그래서 그랬더니 운유야 그러니까는 중학교 있는 데로 올 거냐 그래서 갈로 내려간다.
음,
나한테 올라면 그걸로 들쳐야, 그걸 걸쳐야 되니까.
음, 음,
그래가지고 왔더니 강아지 데리고 왔더래. 근데 그걸 하나 사가지고 왔더래.
음,
가지고 거기서 앉아서 얘기하면서 이제 하나 먹고 이러고는 이거 푸른 술 가지고 와서 영자랑 같이 먹어야 돼 이러고 가져왔더라고.
음,
그래서 나이가 좋아한다니까 나 두 개 주고 짝꿍 한 개 반 주고 지가 한 개 반을 먹고 이랬어. 지는 거기서도 먹고 왔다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짝꿍이 커피를 사왔어.
음,
<laughs> 짝꿍 너무 열받았을 거야. 나는 얘는 좀 식어야 되니까 일찍 사오라 그랬지. 그런데 사러 갔는데 다 세 잔을 다 뺐는데 얘가 오더니만 뜨거운 걸 어떻게 먹냐고.
음, 음,
저 그거 뭐지? 얼음 넣은 거.
음.
그 이름 뭐야? 그거 그거를 먹는다 그랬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러니까 이걸 놓고 그걸 빼가지고는 비닐에다 놓으니까 뚜껑 덮어서 이렇게 쏟아졌잖아 또. <laughs> 그래가지고 네 개를 가져갔어.
음, 음, 음,
열받았을 거야. 그래 이제 그랬어. 그래가지고 이제 먹었는데 먹고 다 났는데 어머 얘가 춤사리가 들린 거야. 팀장이.
음.
난 숨 넘어가 죽는 줄 알았어.
아, 사례가 걸렸어?
춤사리가 걸려가지고.
아, 음,
집에서도 가끔 그랬는데 그래서 뭐 국물 먹을 땐 잘 먹는데 난 처음 봤어.
어, 어, 어머머머머.
나 심장이 막 뛰었어. 그래서 내가 지금 더 지쳐있어.
그럴 수도 있겠네. 놀래가지고.
그러더니만 일어난 야 일어서 일어서 이래서 내가 야 앉지 막 일어서 그러는데 등허리를 두드리라 그러더라고.
아이고야. 어,
그래서 막 두드렸지. 그 등허리 이인데 복판에를 두드렸어 내가.
어,
두드리고 막 이러고 어깨 이런데 취하면 이런데 그렇잖아. 그리고 이게 물이 잘못 나가면 폐로 넘어간대. 요번 강의를 들었는데 그러더라고.
아, 어,
폐로 들어가면 이 차례가 잘 들린대. 그래서 이게 나이가 먹으면 식도가 이게 늘어난대.
음,
늘어나서 폐로 들어갈 수가 많대 물이.
음,
그래서 침도 그 폐로 들어가면 그렇게 차례가 들린대.
음.
그래서 어머 애가 숨을 못 쉬어.
어머머.
난 멈춘 줄 알았어.
깜짝 놀래.
그냥 이렇게 난 괜찮은 줄 알았어.
어머머머.
그랬더니 얘가 숨을 못 쉬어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야.
어머, 어떡해.
계속 두드렸어 내가.
얼마나 놀랬을까, 세상에.
그랬더니 애가 돌아났어.
<gasps>
근데 집에서도 걔가 그러면 난리가 난데 애고 그러니고 다 그냥 그거 등허리 두드냐고.
어머머머머머머.
그래서 아들 그렇게 잔소리 한대. 엄마 물 좀 찬찬히 먹어라 뭐 좀 이러는데.
그래야 되겠네.
근데도 그렇게 차가운 것만 먹어.
<gasps> 그러게.
얼음 둥둥 뜬 거를.
어머. 그런 분들은 또 그렇게, 그런,
한겨울에도. 그래서 엄청 놀랬어. 내가 그래서 야, 나 심장이 막 뛴다 나는. 어머 너 집에서도 그랬냐? 그랬대. 그럼 너 진짜 조심해라.
그래서 더 그런가 보다, 엄마가.
내가 그리고 나중에 여기가 폐거든. 여기를 내가 계속 눌러줬어 이렇게.
어,
아우 야 깔아앉았다 야 거길 눌러 그런가 보다 이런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손가락 지압하는 게 카톡에 올라온 게 있어.
어,
보내달래. 그래서 이제 보내줬지. 그리고는 저기서도 이 종이 프린트해서 준 게 있어. 한 의사가 와서 강의하면서 이렇게 손하고 발바닥에 오장육부가 다 있으니 프린트 해놓을 테니까 가져가서들 어르신들 이렇게 누르라고.
어, 어, 음, 음,
그리고 이런 봉도 하나씩 줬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누르거든. 나는 뭘 하면 열심히 하잖아.
그래, 열심히 하지.
그래서 공짜로 준 건데 뭐. 그래서 열심히 누르는데 얘는 안 하는 거야.
음,
갖다 놓고는 그냥.
음, 음,
야, 그거 준 거 있잖냐. 내가 아까도 그랬어. 열심히 눌러. 아무리 갖다 놓으면 뭐하냐. 안 쓰는 걸 내가.
그치.
그래도 그래야 되겠다고 보내줘. 그래서 이것도 보내주고. 쪽지도 어디다 갖다 놨는지 모르는데 나는 있는데.
어, 그것도 이렇게 찍어서 보내줘.
그래서 내가
쪽지.
응, 그래, 여기 카톡에 올라온 걸 보내줬어.
사진 이렇게 찍어가지고. 음,
아, 나 죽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겠다.
진짜 놀랬어.
얼마나 놀란
근데 올라오는데 걸어오는데 쳐져가지고 내가 더 놀래가지고
놀래가지고. 그랬겠네.
더 힘이 없는 거야.
그러네.
그래서
깜짝 놀랐겠네.
너무 놀랬어. 어머, 나 그거 처음 봤어 그러는 거야.
선생님 얼마나 놀랐어. 아유,
아니 차례 우리도 숨살에 들려도 기침 좀 하다가 말잖아. 근데 얘는 뭐 얼굴이 새카매지고 숨을 못 이러고 있는 거야.
오, 세상에, 그렇구나.
어머, 처음 봤어.
그 사레 걸리면 또 힘들잖아.
그 병원에 아들을 데려갔대. 그 아들 있을 때 그래가지고. 근데 병원에서 의사가 차례 들려가지고는 안 죽는다 그러더래.
엄마야. 어머, 그래, 다행이네. <laughs> 아이고, 다행이네.
그러니까 약이 없잖아. 의사가 그렇게 말하니까.
천천히 물을 그래서 씹어서 먹으라는 말이 나오나 보다.
그래서 내가 야 이순재 씨가 그러더라. 야 물도 씹어서 먹어라 그러더라.
음,
그래서 나는 아무리 목이 말라도 벌컥벌컥 먹은 적이 없다. 나는 물을 한 모금 마시고 뜨거운 물이고 나는 원래 찬물은 안 먹지.
음,
미지근한 물도 뻘떡뻘떡은 안 먹는다 나는. 그렇지만 물은 많이 먹어도 그렇게 물 한 잔을 가지고 몇 번을 마시지 그렇게 안 먹는다 그랬어.
음,
그랬더니 얘가 덥다고 그거를 냉커피를 한 잔을 있잖아.
음. 세상에. 그러면 큰일 날 뻔했네.
반도 더 먹었어. 그리고 난 다 먹었어. 하여튼간 다 먹고 났는데 그런 일이 있어지는 거야. 물을 금방 먹었는데 왜 춤사리가 들리냐고. 그리고 말을 빨리빨리 빨리 하거든.
그랬구나.
얘가 승질이 급해가지고.
어.
그러니까는 그 전에 짝꿍이 뭐라는지 알아?
그래서 엄마 옛날에 그 뭐지?
어.
그 이성계가 막 와가지고 물 달라 그랬을 때 버드나무 잎을 이렇게 띄워가지고 주라 줬다 그러잖아.
아, 너무. 띄워서 줬지. 응, 그래, 맞아. 아니, 그런 거 나왔었어.
그래 이렇게 물을 천천히 먹으라고.
그 왜, 저 사극, 연속극 나올 때 도령이 가다가 그 바가지 뜨는 우물에다 하면 이렇게 띄워서 주는 거 내가 봤어, 진짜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왜 그러냐 물을 막 달리다 왔으니까 너무 급 목이 마르잖아.
어, 그랬지. 아, 그거 정말 지혜롭더라, 그거.
네, 그래 그래서 그렇게 해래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래 그게 그러네.
그 뜻이 있는 거요. 그러니까 우리 짝꿍이 뭐라는지 알아?
응
전라도 사투리 써가면서 뭔 소린지도 몰라, 난 그 사람 말을.
응 응.
하도 사투리 써서. 그래서 말 좀 하지 말겠어.
<laughs> 말 좀 하지 말고 있으라고.
<laughs> 근데 말을 있잖아. 얘가 말을 조금 들리니까 또 말을 하는 거야.
그 내가 야 호흡을 좀 들이쉬었다 냈다 하고 이 어깨를 좀 쫙 펴라고 내가 그래서 여기를 내가 여기를 등을 이렇게 대고는 이렇게 해줬어.
아이고, 그래도 다행이네. 응, 깜짝 놀랐겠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좀 하라고 그렇게 해줬어.
어,
그 차에서도 취해가지고 내가 따주고 막 난리 쳤어가지고 괜찮았잖아.
음, 아, 그랬구나.
성지순례 갔을 때도.
그랬구나.
어 <laughs> 그래.
아유, 놀라셨네.
그래서 그 응급처치 그런 거 하는 건 좀 알아야 돼. 그런데 얘는 그래서 막 가슴에다 내가 발을 대주고 막 이렇게 해주고 그랬어.
그러기도 하는 것 같아. 음.
그랬더니 이제 살았다 그랬는데 그 말을 좀 안 해야 되는데 <laughs> 말하지 말라는데 또 말해.
그 옛날에 우리 작년에 일본 가려다 아빠가 공항에서 그랬잖아.
응, 응.
그때랑 지금하고 언제도 어느 거 더 놀랬어.
아, 내가 오는 보다 더 놀랬어. 아니, 아버지는 그냥 이렇게 앉았었잖아.
그러다가 그러다 금방 또 살아났으니까.
그런데 얘는
어, 그랬구나.
<laughs> 얼굴 새까만 게, 아, 이런 나는 멈춰, 그냥 이제 끝인 줄 알았어.
얼마나 놀랬을까.
근데 아니야, 숨을 못 쉬어서 그러는 거야.
음, 세상에 얼마나 놀랬을까.
아, 그게 엄청 한 3분은 갔나 봐.
<gasps> 네, 3분이나 어, 그래.
아, 이게 더 놀랬어, 나는. 심장, 그때 나는 그랬잖아, 내가. 울지 마, 울지 마, 괜찮을 거야. 아빠 돌아올 거야, 돌아올 거야.
어,
이러고 자꾸 이게 지압을 눌러줬잖아.
어, 응,
괜찮아, 괜찮아. 혈압이 떨어졌다니까 돌아올 거야. 이러고 내가 자꾸 그랬잖아, 나는.
어, 응.
난 놀리질 않았잖아. 근데 얘는, 아, 진짜 놀랬어.
그래도 아빠는 금방 돌아왔어. 근데 깜짝 놀랐겠네.
나 처음 봤거든.
깜짝 놀랐겠네.
어, 엄청 놀랬어.
아유, 그러게. 아유, 참 그래.
사람 이름 몰라.
이벤트였네.
응,
그래, 물 천천히 드셔야 되겠다.
응.
씹어서.
아, 천천히 먹어야 돼.
응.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매사에 내가 조심해라, 너.
그 엄마, 우리가 아프리카 말 우리 했던 거 잊어버렸어?
나 잊어먹었어. 한 번도 안 했어, 그래서.
<laughs> 그 안 해도 돼. 그래서 뭐였어? 너가 있어서 내가 있다. 그게 뭐야? 우분투.
우분투.
어, 괜찮다. 별일 없다. 잘 될 거다. 그게 뭐야?
어? 그 몰라.
하쿠나 마타타.
<laughs> 아, 그래.
근데 천천히라는 말도 있어. 뭐든지 빨리빨리 하면 복이 안 된다고.
응.
그래서 거기 천천히란 말이 폴레폴레란 말이야.
폴레폴레.
어, 어, 천천히 해야 복이 온다고.
천천히 하란 말이. 그래, 맞아.
폴레폴레.
응.
해봐.
폴레폴레.
<laughs> 빨리빨리 하면 복이 안 오고 폴레폴레.
음.
그래서 천천히 해야 복이 온다 이런 말이 있대.
이 양반이 비가 와도 안 뛰잖아.
그러기도 하지.
응.
내일이나 오늘 저녁에는 영화 볼까?
싫어. 다 쉬어야지 돼. <laughs>
그 영화관 가서 보려다가 엄마 다리 아파가지고 영화관 못 가가지고 했던 게 여기 올라왔더라고 이제.
어, 어.
그래서 서연이 방 어, 무료야.
근데 무료야?
서연이 방 영화 이렇게 볼 수 있게 스크린 해놨으니까 그렇게 해서 엄마 좀 쉬었다가 영화 한 편 볼까?
몇 시에 볼 건데?
엄마 시간 괜찮을 때. 이제 다 쉬고 나서 괜찮을 때.
지금 봐도 돼.
아, 지금은 주인이 안 와가지고 저기 해놔가지고 해야 되니까 주인이 이제 이따가 저녁 때 오지.
그러면. 못해? 그 쥐네 언제 오는데? <laughs> 저녁 때 와?
어.
어, 자야 되는데.
그래, 자고 나서 볼 수 있으면 봐.
그냥 늦게 오잖아.
저녁 때 올 거야. 응.
그래?
그래.
난 저녁은 안 먹어도 돼.
아, 그래?
카스테라 2개나 먹었어.
아, 그 초록 저기 뭐야 녹차 카스테라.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어.
또 오면서 또 먹었어. 전화해줬지. 야, 영자야. 데레사 너무 잘 먹었어. 내가 좋아하는 거더라. 그랬더니.
그 아줌마도 데려사요?
응, 정량자 데레사.
엄마도 데려사고? 그 아줌마도 영자고 엄마도 영자고?
정령자 데레사. 그랬더니 아주 쟤하고 나하고 인연이래잖아.
아, 정영자 데려사, 이영자 데려사 이러네.
응, 그러니까.
그래, 인연은 인연이네.
응. 얼굴 좋아졌더라고.
아유, 다행이다. 그거 아줌마도 심장이 안 좋으시잖아.
해놓고 괜찮은가 봐.
아, 다행이다.
좋아졌더라고. 성당에서 난 봤는데 얘를 못 봤나 봐.
음, 음,
전화 뭐 그날 일요일도 전화했더래. 근데 저기 쉰다 소리 안 하고 그냥 저기 시간이 안 맞다 그랬더니 나하고 댕기는 시간이.
음, 음,
난 쉰다 그랬는데. <laughs>
아,
너 좀 쉬겠대. 근데 쉬라 그랬어. 영자도 계속 쉬고 있더니 나간 지 한, 얘 영세하고부터 나갔어.
음,
그때 지가 데모 서준다 그랬는데 얘가 데모 안 쉬었잖아. 날 쉬었잖아.
음,
걔를 쉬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내가 저기 뭐야. 걔가 섰으면 야, 대모가 얘 얼마나 잘해주냐 내가 그랬더니 안 싫다고.
음,
걔는 뭐 노다도 쉬는데 뭐 쉬가 더 쉬고 있어. 쉰대. 그래서 쉬어. 나오고 싶을 때 언제고 나와. 난 저기나 가지 말어. 내가 그랬어.
음,
그런다.
그래.
근데 걔 보고는 그랬대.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같이 뭐 성당에서도 못 본다 그랬대.
음, 음,
그 손뼉 치는 데는 지도 몇 번 왔다 갔거든 걔도.
음,
근데 요새 밭에 일하느라고 팀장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겠대.
그래, 그래.
아주 다리고 어디고 아파서.
그래도 그게 재밌으니까 하시겠지.
그럼 아주 오리지널 서울 사람인데 해보니까 좋거든.
농사짓는 게. 음,
그리고 또 이렇게 솔솔 또 돈도 벌고 이러니까 파는 거.
음, 음.
고추도 뭐 3,000원, 5,000원 이렇게 받고 팔고.
그니까.
그렇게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니까.
그래서 힘들다고 노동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춤이라고 생각하고 해라. 내가.
음.
그랬어 오늘도. 춤이라고 생각하면 괜찮아. 그랬더니 또 우리 짝꿍이 사투를 써가면 이 남자가 얼굴도 요만해. 쪽집이 같은 게. <laughs> 새까만 게.
내가 엄마 뭐라 그랬어? 외모 갖고 얘기하면 성인지 감수성에 걸린다 그랬지.
아니. <laughs> 내 느낌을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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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요만한 게 새카만 게 키도 조만한 게 바짝 말랐어. 진짜 바짝 말랐어. 그러니까 사투리 얼마나 쓰는지도 몰라. 어쩌면 사투리 이렇게 써.
그거 좋은 거요. 지방색 나타나고 얼마나 좋아.
아, 좋기는.
그래가지고,
뭘 알아들어야지 어떻게 하지. 알아듣죠. 그래서 내가 아, 저 사투리 너무 쓴다고 나는 뭔 소리인지 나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laughs> 그랬더니 아, 못하려고 하냐고 그걸 뭐야 하느냐.
아, 나도요. 치매라잖아요.
엄마도 사투리 쓰네. 나도유. <laughs> 엄마도 쓰면서.
그 사람 보고 내가 그랬어요.